아, 네, 스키 다 탔고요. 마운틴 허브에 지금 올라가는 곤도라 운행을 안 해요. 와, 눈이 계속 내려요. 계속 안개가 껴가지고요, 아예 보이지도 않고요. 그런데 설질이 오, 너무 안 좋아. <laughs> 며칠 비가 내려가지고 베이스가 완전히 드러났잖아요. 그러니까 베이스가 깡 하고 완전히 스케이트장이에요. 스케이트장. 아폴로 3 같은데, 아폴로 4하고 6는 아예 안 열었고요. 그 다음에 뭐 빅토리아라든지 이런데 전부 빙판이에요. 완전 빙판. 게다가 또 제우스 2도 상단부에 완전 빙판이에요. 완전 빙판. 하단부에 제우스 3랑 여기 아테나 3 있잖아요. 아테나 2 내려가가지고 또 돌아서 가지고 있잖아요. 거기는 또 많은 분들이 타셔가지고 거기는 슬러시 파우더야. <laughs> 거기 정도는 탈만한데 나머지 코스는 어우 정말, 어우 정말 이런 날 타기 진짜 어려운 날이에요. 아, 원래 이런 날 안 타는데 <laughs> 타게 됐어. <laughs> 좀 먼저 내려가가지고 여기서 또 만났어, 또 만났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원포인트 봐주고 같이 타느라고 노엘님, 지난번에 봤던 노엘님 또 만나가지고요. 그래서 또 타게 됐어요. 아, 오늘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. 이제 용평 넘어가가지고 용평 쪽에서는 눈이 계속 내리고 있다고 하니까 내일 한번 기대해보죠. 여기도 눈 내리는 게 이런 식으로 이래요. 눈 결정이 다 보여. 그런데 베이스는 다 드러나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? 이 정도예요, 이 정도. 오, 여기, 오, 여기 봐. 어떡해, 어떡해. 복구 되겠죠? 아, 그럼 내일 용평에서 만나요. 안녕!